문어 한 마리에 사만 원이나 해요. 삼천 원만 깎아. 이천 원만. <laughs> 천 원만 깎아주세요. 아까 쪼기는 삼만 원밖에 안 하던데.
그러면
우리 빨리 서든하자. 어디 가서 할까? 사실 나 서든어택 잘 못하는데 잘 가르쳐 줄 거지? 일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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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빨리 빨리. 뭐해 아직도 서든 안 하고. 빵! 불창기 수업 다 끝났죠? 아, 죄송해요.
그래서
네. 뭐 상추튀김 뭔지 알아요?
그 상추만 튀긴 거를 일 인분 시킨 거야? 어, 이게 상추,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에이, 야 진짜로?
튀김을 상추에 싸서.
아 진짜? 에이,
정말 정말?
응, 정말 정말.
약속 약속?
<laughs> 약속, 약속. <laughs>
어, 몸에 좋은 비타민 예! 나왔어요. 재밌지 않을까 합니다. 응! 경준 따라하지 마요. 어, 어, 그거 하지 마요. 아저씨 기분 나빠. 내가 하는 말이나 경준이한테 그대로 따라해서 전해요.
해봐.
난 꼭 너랑 결혼할 거야. 응?
함부로 산뜻하게 토킹미러 수지편 많이 와주세요.
네.
걸그룹 최고 비주얼 일 위.
예.
해돋이 함께 보고 싶은 여자 스타 일 위. 성년의 날 데이트하고 싶은 연예인 일 위. 무엇보다 지켜주고 싶은 여자 일 위.
예.
한 분의 여성을 만날 수 있다면 어떤 여자 스타를 만나고 싶냐?
보신다면, 음.
직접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분이 바로 수지 씨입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예. 아.
우리 자기 수업 다 끝났죠? 음, 우리 멋진 자기. 겨우 열두 시간 못 봤는데도 보고 싶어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죠. <laughs> 초콜릿맛 밀크티에 타피오카 펄 추가. 그리고 선배님은 달달이한 타로맛 밀크티. 요건 제 마음입니다. 그리고 양 선배는 음, 향긋한 자스민 녹차. 그리고 김 선배는 녹차에이드 자몽맛. 그리고 최 선배는 망고 스무디.
노을.
찍으세요.